성경 위에 있는 것이 우상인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루터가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켈빈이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해요. 한경직 목사님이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성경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신앙의 위인으로 보는 것이지, 성경에 반하여 삶을 산다면, 아니면 성경에 반하는 이론을 주장했다면 다른 것은 받아들이더라도 그 부분만큼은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이 오직 성경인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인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성경을 어그러지게 한다면 어거스틴을 버리십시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켈빈이 성경을 깬다면, 켈빈이 된다면 켈빈을 깨뜨리십시오. 루터가 성경에 루터를 씌우면 숫자에 씌우듯이 더하면 빼면 성경에서 감하면 루터를 씌우면 숫자가 줄잖아요. 루터를 버리십시오. 루터의 전통을 받아들이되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야고보서를 공격하는데 루터처럼 여러분들도 야고보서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지 마시라 이 말입니다. 루터 루터 하면서 야고보서를 버리면 되겠습니까? 어거스틴 어거스틴 하면서 방언을 버리시면 되겠습니까? 켈빈 켈빈 하면서 성경을 깨뜨리면 되겠습니까? 한경직 목사님 한경직 목사님 하면서 그의 삶을 말씀하시면서 방언을 공격하지 마십시오. 주기철 목사님의 순교 정신을 말씀하시면서 방언을 공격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주기철 목사님도 한경직 목사님도 루터도 켈빈도 어거스틴도 그와 같이 여러분들이 그들의 이름을 도용해서 성경의 권위를, 바울이 금하지 말라고 했던 그 방언을 금하는 것을 그들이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도록, 이 땅에서 그들의 이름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위에 있는 것이 우상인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루터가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켈빈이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해요. 한경직 목사님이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우상이 된다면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성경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신앙의 위인으로 보는 것이지, 성경에 반하여 삶을 산다면, 아니면 성경에 반하는 이론을 주장했다면 다른 것은 받아들이더라도 그 부분만큼은 깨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이 오직 성경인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인 것입니다.